자, 1부터 6까지의 자연수가 있다. 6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데 한 장의 카드를 꺼내서 확인한 후 다시 넣는데요.
네.
그리고 4번 반복해서 확인한 4개의 수의 평균. 아, 이 문제 진짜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네.
4번을 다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죠?
4번을 반복한다 했잖아.
그렇죠?
4번 다 반복할 수 없어요. 어차피 할 때마다 독립시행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할 때마다 확률이 똑같지.
그렇겠죠.
우리가 4개를 뽑아서 임의 추출하는 문제 있죠. 그리고 표본 평균 X바라고 하는 거.
네. 네.
그런 개념과 똑같아요. 그것도 한 번에 한 개씩, 한 번씩 그걸 4번 이제 임의 추출로 한다는 거야. 복원 추출로 말이야. 다시 넣는다.
네. 네.
확인하고 다시 넣는다. 그래서 되돌려 놓는다. 그래서 그 개념이란 말입니다.
네.
그러면 이걸 X를 이렇게 잡아야 돼. 그냥 한 번 했다고 생각해야 돼. 한 번.
네.
한 번만 딱 시행을 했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1, 2, 3, 4, 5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각각의 확률은 다 6분의 1이 되겠죠.
그렇죠. 똑같죠.
이렇게 정리 쉽잖아, 그치? 여기서 몇 개 추출했다고?
네.
N은 4로 추출했다고.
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평균을 묻는다면 혹은 분산을 묻는다면 그냥 이제 공식 있지.
네.
이 x를 m이라고 하고 그 다음 분산을 이제 시그마 제곱이라고 한다면 이 x bar 4개 추출해서 평균은 m이랑 똑같고 분산은 <clears throat> 루트 n분의니까 2분의 시그마 제곱, 이런 공식을 쓸 수 있는 형태.
네. 네. 그렇죠. 2분의 네.
근데 지금은 딱 직접적으로 x bar가 뭐가 되길 원해?
4분의 11이요.
말 그대로 평균 낸 거야. 평균.
네.
4개의 수를 더해서 뭐로 나누면 평균 나와?
4로 나눠야죠.
그러면 합이 뭐가 되게끔 뭐가 되게끔 하면 된다?
11이 되게끔. 11.
11이 되게 하면 되겠죠.
네.
우리가 총 4번을 더해서 4개의 수를 더해서 1부터 6까지 수 중 4개를 더해서 11이 된 걸 찾아주면 돼.
네.
그러면 1, 1이 해야 돼.
네.
1, 1, 1로 들어갔어. 그럼 얘가 9가 6이 되더라도 9밖에 안 되죠.
네.
그 다음에 2가 되면 안 되고 뭐부터 가능하냐? 이렇게 되냐?
네. 딱 되죠.
그러면 이제 얘를 올릴 차례. 잘 들어. 중요하니까.
네.
4, 5야.
되죠.
그 다음 이제 얘를 올릴 차례.
네.
1, 2. 그 다음에 2부터 6.
6.
1, 2 한 개씩 올린다. 3, 5, 1, 2, 4, 4.
네. 네.
이해 갔나?
네.
그 다음 또 이제 얘를 올릴 차례. 1, 3, 3부터 얘가 4인가요?
네, 그렇죠.
그 다음 1, 4, 4, 4 안 되죠? 11 넘어가지?
네.
이젠 얘를 올릴 차례.
네.
2, 2, 2부터 그 다음에 2, 2, 3, 4.
네. 4. 네.
그 다음에 2, 3, 3, 3.
3. 되죠.
거의 끝이네요.
네.
이렇게 다 찾아야 돼.
네.
근데 우리가 정확한 개념으로 풀어야 됩니다. 우리가 복원 추출이라고 했지.
네.
그리고 X 바다는 거 많이 들었잖아. 이런 공식들은 다 알고 있을 만큼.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이 한순간만 원하는 거지. X 바의 평균을 찾는 게 아니라 이런 평균을 찾는 게 아니라 얘는 <clears throat> 어떤 딱 한순간 찾아.
네. 네. 네.
그게 4분의 10이 되게끔. 즉 합이 뭐가 되게끔?
11이 되게끔.
평균이 4분의 합이니까 맞지?
네.
<coughs> 그러면 이 환경을 딱 봤을 때 얘가 나오게 되는 경우가 한 가지가 아니야.
네. 네.
나오는 순서도 다 생각해야 돼.
어, 네네.
단적인 예로 1, 1, 3, 6이 나오는 거랑 1, 1, 6, 3이 나오는 거랑 1, 3, 6, 3이 나오는 거, 1, 3, 6, 1, 2 나오는 거랑 다 달라.
네.
이해 갔나?
줄서죠.
이게 나온 각각의 확률은 1이 나오나 3이 나오나 6이 나오나 다 6분의 1이다 맞지?
그렇죠.
근데 6분의 1에 4번은 곱해진 게 맞는데 그 나오는 순서 다 생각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네. 4팩에 2팩.
이거 중요한 거야, 알겠지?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럼 얘를 다 똑같이 6의 4승 분해가 되겠죠.
네.
그래서 나열하는 경우만 좀 생각해주면 얘도 4팩에 2팩, 얘 4팩에 2팩, 얘는 그냥 4팩토리얼.
그렇죠. 똑같죠? 4팩. 네.
맞나?
네.
그 다음 이거는 4팩에 2팩, 얘는 4팩에 2팩, 얘는 4팩에 3팩, 얘도 4팩에 2팩, 4팩에 3팩.
4팩 2팩. 4팩에 3팩.
<coughs> 이해 갔나요?
네.
그러면 이 경우들을 다 더하고 나서 6의 4승으로 나눠주면 평균이 나오고 확률이 나오는 거야.
6의 4승으로. 어, 네.
이해 갔나? 정확하게 개념 잡아야 돼. 그래서 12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래서 72에다가 24 한 번, 8 한 번.
72.
32지?
네.
이거는 104가 되겠나요?
네.
그럼 2로 약분하면 52.
네.
그 다음에 이거는 6의 3승 곱하기 2로 한 개 약분했으니까 이거 또 2로 한 개 더 약분하면 귀찮게 하네.
네.
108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216이잖아.
네.
26이 되겠죠?
네.
또 54, 13. 그래서 162분의 13이 최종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됐나요?